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은 블링 블링 마블링 끝내주는 한우로 만든 스키야키를 먹으러 갈 건데요. 첫 시작을 브이로그처럼 하려고 했는데 쑥스러워서 실패. 스키야키는 간장이랑 설탕으로 만든 양념에 대파, 두부, 배추, 실곤약 등을 넣고 자작하게 조린 일본의 나베 요리입니다. 우리나라 음식과 비슷한 걸로는 소고기 전골이 있겠네요. 제가 요새 맛집을 인스타로 눈팅하면서 발견하곤 하는데 이 화려한 마블링을 가진 고기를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달려온 곳은 논현동에 있는 키겐이라는 곳입니다. 오픈한 지 3달 정도 돼가는 곳인데 한국인과 일본인 사장님 두 분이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한국을 대표하는 한우와 일본을 대표하는 요리인 스키야키를 접목시켜서 파는 곳입니다. 또 키겐의 뜻이 뭔고 했더니 두 사장님 각자의 자녀의 이름을 한자씩 가져와서 지은 이름이라고 하네요. 자녀들이 어른이 되어서도 오랫동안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지었다고 합니다. 감동적이네요. 키겐은 지하철 이용 시 강남구청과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도보로 10분 정도 걸리고 주차는 바로 옆에 유료 주차장이 있으니까 여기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외관은 별다른 특징이 없지만 키겐을 들어와 보면 꽤 널찍한 공간이 맞아줍니다. 룸은 2개 정도 있었던 것 같고 바 테이블은 15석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음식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테이블이 넓어요. 조명이 어두워서 세련되면서 묵직한 분위기가 납니다. 테이블 안쪽에는 간단히 준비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예약은 전화로 했고 오마카세 코스로 먹을까 아니면 단품으로 먹을까 하다가 단품으로 시켰습니다. 단품에는 전체 음식, 한우, 식사가 나오고 추가금을 내고 솥밥이나 메밀 소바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제가 스시 오마카세나 코스 요리를 자주 먹으러 가서 그런지 인당 8만원의 단품이 다소 비싸게 느껴지긴 하네요. 그래도 맛있으면 되겠죠? 무쇠솥과 간장, 설탕 등 세팅이 돼 있습니다. 키겐의 콜키지는 참 마음에 드는데요. 병 제한수는 없고 잔을 교체하지 않고 드시면 상관없지만 교체할 시에 15,000원 추가 비용 발생합니다. 전체 요리로 나온 갑오징어 초된장 무침입니다. 소스가 굉장히 새콤한데 된장이 들어있어서 구수한 맛도 같이 나요. 그리고 달달하고요. 두릅과 새싹도 있는데 이 작은 접시 안에서 봄이 물씬 느껴지고 오징어도 쫀득하고 맛있었어요.
스키야키를 굽기 전에 계란과 트러플이 나오는데요. 백봉 오골계 알입니다. 농장에서 바로 받아서 사용한다고 하네요. 일반 계란보다 크기가 작아서 인당 2알씩 나와요. 신선한 고기와 야채도 중요하지만 이 계란이 맛있어야 진정한 스키야키를 맛볼 수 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계란에 엄청 신경 쓰셨대요. 트러플은 지금 나오는 건 아니고 좀 이따가 나올 겁니다. 이 계란 노른자가 이쑤시개를 촘촘히 다 박아도 터지지 않는다고 해서 조금 꽂아봤는데 아주 쫀쫀하더라고요. 잘 풀어서 양념된 고기를 찍어 먹을 겁니다. 이제 이 엄청난 비주얼의 고기와 정갈하게 담긴 야채가 나왔습니다. 왼쪽이 아랫등심이고 오른쪽이 윗등심인데 윗등심에 살치살이 이렇게 껴있어요. 이 두 가지 한우 부위를 국물 없는 관서풍 스키야키로 구울 겁니다. 스키야키를 만드는 방법에는 관서풍과 관동풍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접하는 스키야키가 관동풍 스키야키일 거예요. 냄비에 야채와 고기를 넣고 이렇게 전골처럼 끓여 먹는 스타일이요. 저 역시 관동풍만 먹어봐서 관서풍으로 먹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무쇠 냄비를 뜨겁게 달궈주고 지방으로 기름을 내준 뒤에 고기를 올립니다. 고기는 먼저 아랫등심입니다. 지금 뿌리는 건 굵은 설탕인데 가공하기 전에 원당 상태의 설탕입니다. 단맛은 설탕보다 덜한 편이고 정제가 덜 돼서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서 소스를 고기에 부어줍니다.
아, 벌써 된 거예요?
아, 네. 첫 장은 이렇게 해서 드리거든요.
아.
네. 아마 간사이식 스키야키라서 한국에서는 많이 하는 곳이 없어서 조금 생소하실 수는 있어요.
고기 크기가 상당히 커서 먹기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저 믿고 그냥 드셔보세요. 이거 통째로 계란에 푹 담가서 먹으면 와, 진짜 미쳐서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게 사라져서 신기하기도 했는데 좀 짜증나기도 했어요. 더 느끼고 싶은데 금방 없어져 버리니까. 한 입 먹고 나면 셰프님께서 간은 어떤지, 짠지, 단지 여쭤봅니다. 저는 단맛이 좀 강한 것 같아서 설탕을 좀 줄여달라고 했어요. 솔직히 이거 한 입 먹는 순간 돈이 하나도 안 아까운 맛이었어요. 고기 상태도 너무 좋고 바로 구워서 따뜻하게 먹으니까 정말 맛은 있더라고요. 다음으론 고기 구웠던 팬에 곤약을 볶아요. 저는 곤약이 별 맛도 안 나고 식감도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또 마법 소스랑 설탕을 넣어서 계란에 푹 담궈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이제 밥과 반찬 그리고 장국이 나오고 윗등심을 구워주시면 밥과 같이 먹으면 됩니다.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설탕 뿌리고 소스 뿌립니다. 고기가 금방 익어서 많이 안 기다려도 되니까 좋더라고요. 또 앞에서 알아서 만들어 주시니까 정말 편해요.
이렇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다음 부위 보여드릴게요. 여기 윗등심입니다.
이제 두부랑 각종 채소들을 넣고 그 위에 요 고기 이불을 덮어줍니다. 아, 나도 이 이불 덮고 자고 싶다.
이제 간사이식 스키야키는 국물이 별로 없다 보니까요. 이제 야채를 구울 때는 이제 고기를 덮어서 야채에서 수분이 이제 빠져나올 때까지.
그래서 이거는 좀 기다려야 합니다. 이거 먹다가 느낀 건데 스키야키는 밥으로도 좋지만 이거는 술을 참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지방이 많아서 아무래도 탄산감이 있는 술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나온 트러플은 이제 등장합니다. 계란 위에 이렇게 갈아서 올려주거든요. 와, 트러플 향까지 나니까 또 다른 음식 같네요. 채소랑 같이 먹으니 그 채즙 덕분에 고기만 먹어서 제 몸에 들었던 죄책감이 좀 줄어드는 느낌입니다. 이제 양파와 배추를 넣고 3차전 들어갑니다.
이게 아까 드셨던 이제 윗등심인데 한 장이 이렇게 고기가 좀 많이 커요. 그래가지고 요 위쪽 살치 있는 부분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거든요.
미쳤다. 저는 그 수많은 야채 중에서 이 배추랑 양파랑 함께 먹는 양념된 고기를 따라올 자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아까 장국은 재첩 된장국인데요. 육수에서 감칠맛이 엄청나고 굉장히 진합니다. 재첩 조개 자체가 엄청 농축된 맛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 산초가루가 들어갔는데 한약재 맛 같은 게 좀 나요. 저는 산초가루가 취향이 안 맞았지만 아무래도 고기가 기름지니까 넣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다 먹고 메밀을 추가로 시켰습니다. 메밀 면부터 이 찍어 먹는 쯔유까지 직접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 소바가 옛날에 일본 여행 가서 먹었던 그 소바 맛이랑 굉장히 흡사해요. 지금 시국에 일본 가긴 좀 그러니까 혹시나 일본 소바 드시고 싶으시면 여기 오면 될 것 같아요. 쯔유가 감칠맛이 있거나 달거나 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절제된 짭짤함이 있는데 마무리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또 면에 전분기를 잘 뺐고 살짝은 건조한 느낌으로 나왔는데 이거는 마무리 입가심으로 꼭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소바 국물을 항상 단맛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먹어서 처음에는 저 쯔유가 좀 낯설었는데 먹다 보면 계속 호로록 호로록 마시듯이 먹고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디저트까지 나오면 식사 끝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스키야키 전문점 키겐에서 식사를 해봤는데요. 한 점 한 점이 감동의 연속이었습니다. 마블링이 많은 고기가 무조건 좋다고 할 순 없지만 국물 없이 자작하게 야채와 같이 구워 먹기 위해서 아주 최적화된 고기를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은 스키야키 단품이나 코스로 진행하는 것 같고 8시 이후에는 단품 요리도 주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날 술과 함께 먹어서 그런지 배가 진짜 터질 것 같았는데 술 안 먹고 단품으로만 먹었어도 충분히 배는 부를 것 같습니다. 오늘 키겐 식사가 정말 다 좋았는데 유일하게 좀 걸리는 게 있다면 가격이 좀 비싸다는 점이 되겠네요. 그래도 한국에 몇 개 없는 간사이식 스키야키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꼭 방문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저와 맛있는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